이게 상성이 안 좋을 텐데. 망.
사 엘사 티리비.
너가 죽어 그러면. 오케이. 이거 그냥 deny 걸어도 될 듯? 뭐 안 하고.
집중하세요.
어, 데미지 보소. 그냥 deny만 걸어도 돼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진짜 잘 끌리는데? 근데 왜 이렇게 잘 끌리지? 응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사 티리비.
이 녀석아 뭐해? 아니 뭐지 얘네? 너무 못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확실하게 끌죠.
라스리안.
탈진은 쓰기 좀 아깝긴 했는데 확실하게 하려고. 잘 쓰지도 않아 지금. 오, 어, 헤카림 올 듯? 스펠 있어서 괜찮나?
평화가 함께하시길.
넣긴 했어. 아, 아니 이거 오는 거 왜 이렇게 무리했니 카이사야. 누가 봐도 오는 타이밍 아니었어? 너무 너무 욕심냈는데? 이거 스, 이제 바루스 뉴비라 슬슬 그렇게 편하진 않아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니 아니 카이사야.
사 엘사
아니 봐봐, 이거 카이사 상태 이상하다니까? 오, 데미지 뭐야.
집중하세요.
아니 저거를 왜 타워 앞에서 저렇게 맞아주는 거야?
평화가 함께하시.
저럴 필요가 없는데.
가엔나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우르곳은 그냥 밀지 텔 탄 거 봤는데 얘는 왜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봐봐, 얘 자꾸 이상하게 이거 죽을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못 이기겠는데? 아니, 아 이제 상태가 이상해.
라스리안 온비.
텔포 텔포 top에 썼어?
적 더블 킬.
야, 너 다, 너가 캐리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밀어라 그냥. <laughs> top에다 썼네? X bottom.
가엔나 키리비.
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 엘레사 티리.
탈진 없는데? 아, 다음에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워 상황이 좋긴 한데 이 차를 다 밀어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나도 죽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엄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, 그러니까 지금 헤카림이 저렇게 센 게 카이사가 계속 죽어져서 그래. <laughs> 이렇게 셀 수가 없는데 원래. 어.
평화가 함께. 라스리안 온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운영 너무 당하는데.
흔들리.
아우, 이성 뭐야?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처형이 두 개구나. 무적 판정이라 안 되는구나. 피즈 이천.
얘 또 이상한 짓 함.
사 엘라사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.
어? 아니 이게 지금 헤카림 위치도 안 보였던 거라.
집중하시. 라스리안 온디.
아! 어우 다행이다. 뺏었으면 까비. 와우. 아니 이걸 나한테 온다고?
학생 중
얘 뭐야 정체가. <laughs>
학생
이게 나는 이, 나는 이득이긴 한데, 지금 팀적으로 보면 이득이긴 한데 기분이 나쁨 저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 뺀 거는 되게 좋죠? 탈진 없다.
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적당히 하고 드래곤 가야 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근데 이거 봐, 이거 봐. 왜, 왜, 뭐 하는 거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빼면 안 될까? 왜 안 빼는 거야? 왜 혼자, 혼자 그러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, 뭐야, 뭐 날라왔는데? 탈진도 없어.
전적을
헤렌도 궁 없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 학생 중
평화가 함께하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그거 무빙하면 <laughs> 릴리아가 죽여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미니언 끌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아, 바루스 나오는데? 그냥 잡, 잡고 빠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해. 빼면 더 좋고. 아, 좋아요.
소환사분들
와, 근데 진짜 bottom 라인전을 그렇게 했는데 질 뻔한 게 나 너무 소름인데? <laughs> 못 보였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플래시 없네? 아, 풀 쓰지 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앞에 풀 쓰지. 풀 있었는데? 땅굴일 수도 있긴 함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정면이네? 어, 안 썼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여기 제드가 좀 풀려야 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죽었네. 손해인데 이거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이거 더블유 빠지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능? 네, 뭐 근거리가 많아가지고 지크 가야 될 것 같다. 비벼야겠어, 지크 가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좋은데?
더블 킬.
이게 브라움이지. 원딜 지키기 최적화. 아니 뭐해. 어? 아니 개트롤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뭐 하는 거야? 채팅 한번 볼까? 얘 계속 쫑알쫑알 될 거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돌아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
뭔데?
더블 킬.
상대 괴물이 있다.
마무리.
뭐야, 사라졌어. poking만 해도 좋긴 해. 상대 반피거든요? 나이스. 형 많이 맞췄는데? 용부터. 너 맞춰놓긴 했어. 아, 다리우스야. 근데 굳이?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굳이? 그냥 용 꽁용이었는데? 뒤에서 온다. 밀고 있긴 하거든요? 아, 모습 보여주지 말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아, 제도 없이도 이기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아펠이 이 각을 봤다고? 플래시가 있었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플래시도 없었는데 이게 이 각을 봤다고? 설마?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환영합니다.
그러니까 방감바루스 이런 거 사기 같은데 왜 아무도 안 하지? 아니, 왜 Q를 찍었어 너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속박했으면 다 잡는 건데. 네, 일 레발리는 좀 그렇긴 한데. 이건 끌려도 돼요. 피 차요 다시.
누구도 날 막지 못, 누구도 날 막지 못해.
플래시, 아, 플래시 이에스엠 잡았잖아. 니, 니코야. 그 굳이 아, 아껴 써야 됐어? 같이 좀 써주면 안 돼? 평탈 이렇게 왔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인이 안 좋은데 이거? 이득인가? 음파 실화냐 못 맞춘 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음파 못 맞춘 게 더 소름인데 지금? 잠깐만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이 음파 못 맞춘 거 좀 소름인데 잠깐만. 아니, 되게 에어본 떠 가만히 있는 애들 음파 못 맞추니. 유이. 내가 끌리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그래, 이런 식으로 그냥 풀던가 다이브로. 그러니까 상체가 셀프로 망한 거면 어쩔 수 없어. 셀프로 망한 거면 어, 진짜 그냥 안 돼. 저거는 갱을 뭐 지금 저 상태면 카시 세 번 죽어도 카시가 이겨요. 그러니까 이 상태로 갱플이 삼 킬 먹어도 카시가 이겨. 그러니까 저긴 그냥 버리는 게 맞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다. 아, 카시 내려오는데? 되나? 빠지면 이득. 빙결 못 치긴 했어. 음파. 방어 없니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면 이득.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어, 이 정도면 진짜 괜찮다. 일 킬 차이 나고 욕먹은 거는 나쁘지 않아. 어? 보여주나? 일 대 일인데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러면? 또 말이 달라지지? 저 친구가 문제라. 어? 이러면, 이러면 더 망했는데?
전 내가 막고 있긴 해. 어? 씨씨 넣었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그걸 보고 들어가야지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리신도 못하는데?
나 지금 열받았어.
어떻게 안 되나? 아, 니코 텔 쓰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그걸 왜 차? 아, 이거 니코 텔 썼으면 이렇게 쪼이면서 다 잡았, 잡았을 것 같은데. 제압이라 무조건 잡아야 돼. 메자이에다가 제압이라. 아, 이런 궁 빠졌는데? 어, 미드 밀어 그냥. 이거 그냥 미드 미는 게 나아. 우리 용 어차피 주도권 있어가지고 몇 개 줘도 돼.
나 지금 열받았어.
이거 억제기도 까겠는데 잘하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억제기도 될 것 같은데? 스틸만 한번 노려보지 그냥. 갱플 궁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되겠다 이제.
적의 전장의 화신입니다.
바론이잖아 이러면. 버려 버려. 아니 그냥 바로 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라도 까야지 뭐 어떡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여차하면? 어? 잠깐만, 이거 여차하면 그냥 밀어, 밀어버려 그냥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 <laughs>
적은 전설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도 하나 깠다 이 정도면.
마무리.
진짜 그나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. 이게 지금 니코딜로 이 셋을 아무도 못 잡아. 탈론 짜고 카시 아무도 못 잘라가지고.
나 지금 열받았어.
그거라도 되면 몰라.
아, 음파 진짜 장난하나. 아, 음파 좀 <laughs> 왜, 왜 음파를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. 아, 저것도 안 돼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하나 잘랐다 이거. 욕 먹으면 되거든요 이러면. 갱플 십삼 렙 지났잖아. 핸들 뜰 거 다 떴고. 오, 오. 오케이. 응, 안 죽어. 오케이. 일단 탈론이랑 노는 중. 어? 나이스. 야, 잠깐만, 이거 달리면 끝나겠는데?
처치했습니다.
나 개척자임. 나이스. 어? 이러면 끝났는데? 아. <laughs> 이 궁 없음. 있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, 쏠라고? 야, 이거 빨리 해야 돼. 잠깐만, 애들 나오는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미니언 어딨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렸다. <laughs> 와.
승리.